사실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예를 들면 스테이블 코인을 예를 들어서 이제 구매자한테 판매하고 난 다음에, 즉 교환하고 난 다음에 그걸 교환한 돈을 예를 들면 원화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걸 은행에, 은행에 이제 지불준비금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 기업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즉 그걸 쓰거나 하지 않고 항상 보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걸 우리나라에서는 거기에 대한 명확한 이제 법적 규정이 지금, 어, 없는 상태가 지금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는 게, 어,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이제 단계에 접어들었냐. 어, 영국의 한 뭐 십칠 세기, 팔 세기하고 뭐 유사한 상황이라고, 어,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각각의 코인들이 난립하면서 어, 신뢰성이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코인 사업이 잘 안 되면 은행이나 코인을 발행했던 은행이나 코인 업체가 파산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소비자들의 맡겨놓은 돈을 돌려주지 못하고 그대로 파산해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 점에서, 어, 한국은행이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된다.